사실 경매학원에 와서 돈을 못 벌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돈은 저는 당연히 버는 건 당연한 거고 어떻게 살 건지를 좀 고민하고 살았으면 좋겠다, 진짜로. 함께하는 거에 대한 얘기를 좀 한번 하려고 그래요. 그 독서 모임 책 중에 그 김영석 박사님의 그 백 년을 살아보니라는 책이 있었는데 이분이 백 세를 넘게 사신 분이에요. 백 세를 넘게 사셨는데 백 살을 살아보니까 다 죽는 거야. 자기 제자도 죽고 자기 와이프도 죽고 친구들도 다 죽고. 그러고 나서 이제 그때 이제 책을 쓴 거예요. 그러니까 돈이 중요한 건 아니더라, 뭐 이렇게 썼, 썼어요. 또 그동안 인간관계 뭐 이런 것들 얘기를 하셨는데 저희 독서 모임 하면서 요 책 읽으면서 많이 울었어요. 우리끼리. 왜냐면 이거 읽다 보니까 아버지 생각나고 엄마 생각나고 그럴 거잖아요. 그러니까 참 잘 살아야겠다라는 뭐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오늘 우리 동기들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동기들. 자, 동기들. 우리가 백육십 기죠? 저번에 우리 회장님 뽑았죠? <laughs> 자, 우리 회장님, 워렁미니님. <laughs> 아니, 좀 일어나 봐요. <laughs> 광명 공일칠님. 자, 도로시님. 네. <laughs> 저희가 그 상반기에만 백여 건을 넘게 받았어요. 여기 보시면 요 창원 오피스텔 요거 하나만 뭐 한 칠십 개 받았으니까. 그 여기 빠진 사람들도 많고, 연회원 중에는 낙찰 받고 얘기 안 하는 사람이 수두룩해요. <laughs> 왜냐면 얘기하면 낙찰떡 내야 돼. <laughs> 우리 낙찰떡 몇 번 먹었죠. 예. 이 사람들이 말이야, 말을 해서 후배들 낙찰떡 줄 생각은 안 하고. <laughs> 저희 학원 연혁인데 뭐 있습니다. 어쨌든 볼까요, 잠깐? 제가 학원을 소개하는 시간이에요. 이천오 년도에 여기 만들었네요. 그러면 이천오 년도니까 한 이십 년 된 것 같아요. 그죠? 마스터 학원은 공구 년에 설립했네요. 재미가 없네요. 그죠? <laughs> 이천십일 년도에 연회원 만들어졌네요. 그래서 지금 보면 연회원 십사 기 출발이었으니까 내년이 십오 기니까 연회원 제도가 십오 년 됐네요. 예. 십사 년도에 골프 동아리 만들었네요. 십사 년도에. 그럼 십 년 됐네, 골프 동아리가. 이분 누구예요? 왜 이렇게 젊었지? <laughs> 우리가 오 층에 있다가 일로 이사 온 게 십구 년에 이사 왔거든요. 이제 스터디도 하고. <laughs> 뭐 여기까지만 보시죠 뭐. 에이, 무슨 뭐. 예? 그때만 해도 비쌌죠. 그때는 비쌌죠. 예. 그 저희 뭐 한 연회원 뭐 많은 거 아실 거고 독서 모임도 한 칠십육 명 정도 돼요. 그래서 이 주에 한 권씩 책 읽고 뭐 그렇죠. 그 매주 화요일마다 이렇게 했는데 그 화요일마다 또 월 두 개씩 읽으니까 총 스물네 개를 읽네요. 스물네 개 읽으면 저는 독서 모임을 한 번도 안 빠졌거든요. 그 이번 팔월에 이제 백 회 했어요. 백 회. 기념 행사를 했는데 그 지금 이게 엊그저께 읽었던 책이에요. 부자들의 개인. 그러니까 여기도 여기 이렇게 써 그들은 모두 다독가였다. 돈 버는 사람들은 그러니까 책을 늘 봐야 된다고 하는 것 같아요. 뭐 독서 모임 뭐 이랬고 골프 모임도 있잖아요. 골프 모임. 골프 모임도 있고 매달 한 번씩 산에도 한 번씩 가고요. 글쓰기 모임도 하죠. 글쓰기 모임. 블로그 글쓰기 모임. 그 글쓰기 모임 하던 분 중에 책 내신 분도 있고, 예. 그 스터디도 하고, 그 이거는 당구 모임이래요. 마스터 빌리아드 뭐 당구 모임이라는데 이건 망한 것 같아요. <laughs> 당구 잘 안 치나? <laughs> 망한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렇게 이제 아파트 순위 스터디라고 하고 자기들끼리 공부하는 것도 있고, 와인 강의 같은 것도 하죠. 해외 골프도 좀 가고, 요 체육대회도 하는데 뭐 이렇게 하는데 이런 거 하면 한 백 명씩 오거든요. 그 이번에 우리 내일 모레 이제 송년회 하잖아요. 그죠? 송년회. 송년회 하는데 송년회도 지금 한 백이십 명 정도 올 거로 예상을 해요. 원래 팔십 명 선착순 했는데 좀 많아가지고 좀 늘릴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버킷리스트라고 해가지고 이거, 이거 십이월 달에 우리 이거 하거든요. 이거 신청하시죠 뭐. 그 이거 이번에 제가 그냥 그 수강하시는 분들 그 만 원의 행복으로 그냥 와서 이게 뭐냐면 내년 계획 잡는 거예요. 내년에 내가 돈을 뭐 아파트를 열 개 갖겠다, 공장을 열 개 갖겠다 이런 목표를 잡는 거니까 요거 신청하시죠 뭐. 예. 해서 이렇게 만들어서 하는 건데 이거를 제가 한번 해봤어요. 해봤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요 선, 제가 요 선생님한테 따로 한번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분을 제가 초빙해가지고 그 십이월 달에 한 번씩 이렇게 하는 거니까 여긴 삼만 원으로 돼 있는데 만 원에 해드릴 테니까 <laughs> 이, 아, 이분 강사료는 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이거 송년회 이렇게 놀아요. 근데 이번에는 예전에 맨날 술만 먹었는데 제발 이렇게 술 먹고 놀지 말고 강연을 듣, 듣자 해서 이번엔 좀 강연을 듣는 거거든요. 뭐 오실 수 있으면 오시죠 뭐. <laughs> 제가 그 송년회 때 인사말을 이렇게 좀 만들어 봤는데요. 저 핵심은 요거예요, 요거, 요거. 그 경매가 요새 반값이 너무 많은 거야. 그래서 내년에는 너무 좋지 않을까. 핵심은 요거, 요거, 요거. 그리고 특강 같은 거 좀 많이 하겠다. 특강, 특강. 뭐 이런 얘기를 좀 제가 할 겁니다. 마스터 스피치 같은 거 했었고요. 그러니까 경매학원에서 이런 것들을 막 해요. 이런 거 왜 할까요? 이거 사람들이 계속 모이게 만드는 거잖아요. 그죠? 사람들을 모이게 만들고, 제가 우리 기수분들 되게 친해지라고도 계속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죠? 이거 왜, 왜 이런, 왜 이런 거 할까요? 이런 거를 싫어하는 학원들도 있어요. 이런 거, 왜냐하면 자기들끼리 친해지면 안 되는 학원들이 있겠죠. 근데 우린 친해지라고 그래요. 이게 보면 우리도 공투하거든요. 공투하는데 우리는 어떤 공투하냐면 이런 식의 공투죠. 이것도 엊그저께, 어저께 공지 올린 거거든요. 그 연애원 단톡방에 올린 건데, 아파트가 육십 개가 나왔으니까 육십 개 할 사람 모여라 이거예요. 그럼 모여서 그냥 각자 넣겠죠. 그죠? 각자 넣는 이런 공투. 어떤 분은 인생 물건 낙찰받다는 분도 있고, 이렇게 많은 오피스텔이 제주도에 나왔어요. 제주도에 이렇게 많은 오피스텔이 나왔는데 각자 받는 거예요. 각자. 각자 받는데 제주도니까 이거 혼자 못 가잖아요. 그죠? 그럼 누군가 대신 가줘야 될 거잖아요. 그죠? 그때 누가 가냐면 내 동기가 가는 거야. 동기 시간 되는 사람이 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요럴 때 저도 가기도 하고 원장님이 가기도 하고 아니면 연예인 누가 가기도 하고, 그러면 돈을 맡겨야 될 거잖아요. 그럼 믿어야 될 거 아니에요, 서로. 어쨌든 이것도 뭐 얼마 안 되네. 보증금 삼백만 원이네. 요게 이 하나가 다 입찰표야. 이게 하나가 다. 이런 것들 다 대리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그럼 이거 누군가는 해야 되죠. 이번에 우리가 그 진해 다인오피스텔 육십구 개를 받았는데 미리 가가지고 혼자 입찰표 쓰는 거야, 이렇게. 육십구 개면 뭐 이거 누군가는 다 해줘야 되잖아요, 그죠? 이게 다 사람이 하는 거라서 그러는 거죠. 저도 이때 한 여섯 개인가 썼거든요. 여섯 개 썼는데 저는 딸랑 하나 됐어요. 딸랑 하나. 근데 교수님은 한 여섯, 일곱 개 됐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한 개 받아가지고 기분이 나빠서 그냥 팔아버렸어요. <laughs> 저는 법인으로 받았거든요. 아까 제가 명의가 개인 명의가 있고 법인 명의가 있고 매매사업자 있다 그랬잖아요. 이것도 고민을 하셔야 돼, 이제는. 이게 감정가가 일억 팔천이었는데 낙찰을 육천오백 받았거든요. 대출을 오천오백 받았어요. 실투자금 천만 원. 매매를 일억에 했거든요. 매매 차익이 삼천오백만 원. 전 법인이에요, 법인. 법인이니까 십 퍼센트 내면 되거든요. 삼백오십만 원 내면 돼요. 어, 괜찮지 않나요? 바로 팔아가지고. 근데 이러, 이거를 이번에 육십구 개를 받았으니까 사람들이. 이거 공투, 이거 공투 맞죠? 공투 맞아요.
이런, 이거 오피스텔 요것도 옥포동에 있는 무슨 오피스텔인데 이런 거 다 가거든요. 이런 것도 있죠. 옥포동 이거. 일억 이천짜리가 사천칠백 뭐 이렇게 나와 있는 것들. 이번에 그 공투 교수님이 또 제안하신 게 하나리움이거든요. 하나리움 이게 한 이백 개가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이번에 나온 게 한 육십 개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아마 요것 우리, 우리, 우리 기수한테도 아마 갈 거예요. 요거 혹시 입찰할 분 있냐고 아마 갈 것 같은데 뭐 내가 들어보고 내 명의로 가져가는 거니까 뭐 필요하면 하면 되고 아니면 마는 거고. 그래서 저희가 이런 모임들을 계속 하는 이유는 나를 알리기 위해서 하는 건 나를 알리기 위해서. 그래서 어쨌든 일단 거기에는 동기가 기본이다. 동기가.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백삼십팔 기니까 우리보다 한 이십 기 앞에 분이신데 수원에 가면 전설적인 경매학원이 있대요. 간판도 없는데 사람이 소리 소문 없이 모여든대요. 그래서 제가 간판을 달았어요. 네, 그리고 이 간판 달았습니다. 예. 간판을 달았는데 입소문으로 와요. 예. 백사십 기인데 아름아름한 학원이 있다. 이분이 낙찰을 하나 받았어요. 하나 낙찰을 받았는데 초보자인 거예요. 초보자. 아무것도 몰라. 사실은 권리 분석도 잘 못해. 근데 이거를 어쨌든 뭐 교수님 물건 추천해주고 낙찰 받아온 거야. 그러면 해결을 누가 해주냐? 연회원들이 해결을 해주는 거야. 여기 누가 와서 도움 주고 누가 해서 뭐하고 뭐 이렇게 해서 그냥 하는 거죠. 그러니까 다 사람이 하는 거니까 사실 우리 모를 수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뭐 이렇게 해서 이제 같이 답사도 다니는 거죠. 그 내일 우리 법원 가는 것 같던데 다음 주 화요일이에요. 그, 그거 신청하시죠. 뭐 가서 법원 한번 갔다 오시죠. 뭐 아까 제가 갔던 거는 그냥 그 법원, 그 저도 또 답사 이렇게 한번 하실까 뭐 이렇게 답사도 하시고 뭐 이렇게 답사 후기들도 있을까 한번 읽어보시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첫 발을 잘 디뎌야 되는데 그 중에 첫 발 중에 가장 하나는 동기다, 동기, 동기들. 그래서 아까 그 회장님하고 총무님 제가 이렇게 인사드렸잖아요. 제가 비싼 술값 내고 어? 회장님 총무님 뽑았는데 <laughs> 잘 해주셔야 되니까. 그리고 이제 사실 경매학원에 와서 돈을 못 벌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돈은 저는 당연히 버는 건 당연한 거고 어떻게 살 건지를 좀 고민하고 살았으면 좋겠다, 진짜로. 그리고 이게 저거든요. 저 결혼식 사진이에요. 예. 아까 그 사진하고 똑같지 않아요? <laughs> 이게 저 와이프예요. 어, 이번 답사 갔는데 돈의 역사는 되풀이 된다고. 예. 부자로 부자가 되기는 쉽지만 남기는 어렵다. 그래서 그 진짜 내, 내가 뭐를 딱 정하고 진짜 투기 아닌 투자를 할 수 있는 공부도 좀 체계적으로 좀 하시고 뭐 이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게 이게 또 원식에 나오는 내용인데 요 도미노가 넘어질 때마다 일 점 오 배의 힘을 낸다고 해요. 그래서 나중에 이렇게 크다고 하죠. 요게 이제 방향이거든요. 방향. 그래서 나중에는 진짜 이렇게 큰 힘으로 이런 애들을 무너뜨릴 수 있으면 좋겠다.